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열겠습니다. 여호와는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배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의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이 말씀은 두 가지 점에서 특별합니다. 말을 한 당사자와 외관상 모순되는 것처럼 보이는 내용 때문입니다. 말하는 사람은 브올의 아들 발람으로 결함이 있는 선지자입니다. 그는 비스가산에 서서 이스라엘 족속의 일부를 바라봅니다. 전진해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한 모압왕 발락은 발람을 고용하여 그들에게 저주를 바라게 했습니다. 발락이 제의한 보상을 탐한 발람은 그 일에 나서기를 열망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러나 발락은 계속해서 요구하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그의 마음에 정한 바를 하게 하십니다. 그리하여 이제 발람은 발락이 산 위에 세운 일곱 제단 곁에 섭니다. 그는 각 제단에 수송아지 일곱과 수양 일곱을 바치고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을 구합니다. 말씀이 이르러 옵니다. 그것은 얼마나 놀라운 기별입니까? 발람이 구하던 저주, 발람을 부자되게 해줄 저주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그 선지자의 입술에 그가 말하고 싶어하지 않은 말을 넣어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정말 있을 수 없는 근원으로부터 엄청난 축복이 이스라엘 위에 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배역을 보지 아니하신다고 발람은 선언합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눈이 머셨나요? 그들의 불신과 불순종으로 인하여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유랑하던 파당을 일삼고 불평하며 투덜대던 무리들인데 어떻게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그와 같은 축복의 말을 넣어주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눈을 가로막는 그 무엇이라도 있었기 때문일까요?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그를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들의 온갖 잘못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이스라엘을 바라보셨을 때 그들의 완고함을 보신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얼마나 은혜로운 그림입니까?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오늘날 우리를 바라보시는 방법입니다. 그분의 친구로 여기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를 보실 때 우리가 파기한 약속과 뒤죽박죽된 삶을 바라보지 않으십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자신을 보십니다. 곧 예수님을 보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그분의 눈동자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고개를 들고 새로운 발걸음으로 가볍게 새로운 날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특별한 존재들이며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주님의 시선을 깨닫는 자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